어머, 언제적 이야기를 왜 지금 물어보는 거야? 맞아, 그때 그랬었지. <laughs>
뭐야? 우린 번호표 바꾼 적 없는데? 릴리가 왜 저런 거짓말을... 그래? 근데 필립이 카덴이랑 번호표 바꾼 적 없다고 그러던데.
그게 무슨 소리야? 걔네들 번호표 바꾼 거 맞아.
네가 그때 분명히 카덴이 너랑 하고 싶어서 필립이랑 바꾼 거라고.
야, 뭐야? 너 지금 내가 거짓말이라도 했다는 거야?
아니, 그럼 필립이 잘못 알고 있는 건가?
왜 그렇게 물고 늘어져? 계속 날 그렇게 의심하니까 기분 나쁘네? 샤샤, 너 혹시 아직도 카덴 포기 못하는 거야? 카덴은 날 좋아한다고. 제발 현실을 받아들여.
릴리, 그게 아니라 너 왜 이렇게 흥분하고 그래?
어머, 누가 흥분을 했다고? 허, 참나. 샤샤, 너 너무 무섭다. 너 설마 지금 내가 카덴이랑 사귀는 게 못마땅해서 이러는 거야? 말로는 축하한다고 해놓고 나랑 카덴이랑 사이 갈라놓으려고 수작 부리는 거 내가 모를 줄 알고?
그게 아니라 난 혹시 카덴이랑 무슨 오해가 있었던 거라면.
오해? 그런 게 있을 리가 있겠어? 그리고 카덴이 날 좋아한다는 건 명백한 사실이고 나한테 사귀자고까지 한 거 보면 모르겠어? 오해는 무슨? 샤샤, 너도 이제 좀 잊을 때 되지 않았어? 카덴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지 마. 그럼 나도 너 때문에 카덴 마음 편히 못 만나잖아.
아, 릴리야 미안. 난 절대 그런 의도는 아니었어. 릴리!
카덴! 니가 왜 거기서 나와?
나 안에서 너희들 하는 말 다 들었어. 내가 분명히 말하는데 난 필립이랑 번호표 바꾼 적 없어.
아, 그게... 카덴, 그때, 그랬나? <laughs>
카덴, 그럼 필립의 말이 사실이었구나? 릴리, 네가 나한테 샤샤가 필립이랑 앉고 싶어서 너한테 번호표 바꾸자고 했다고 했었잖아. 그리고 그 다음날 당번도 샤샤가 필립이랑 당번하고 싶다고 해서 바꾼 거라고 했었지? 그런데 그게 다 네가 중간에서 그런 거였어? 릴리, 네가 어떻게... 릴리, 네 맘대로 시작한 1일 그거 다 취소야. 나 너 같은 애랑 사귈 수 없어. 우리 헤어져.
안 돼! 카덴, 내 얘기 좀 들어봐.
됐어. 난 너한테 들을 말 없고 너 때문에 내가 샤샤와 필립이랑 오해가 생겼던 걸 생각하면 정말 화가 난다. 다시는 나한테 아는 척 하지 마. 샤샤, 가자.
안 돼. <laughs> 카덴, 카덴. 이게 무슨 소리지? 아, 릴리? 릴리야, 무슨 일이야? 왜 울어? <laughs> 릴리, 왜 그래? 카덴이 뭐라 했어? 카덴 이 자식이 우리 릴리 눈에 눈물 나게 만들어? 이 자식을 그냥. 우리 릴리? 뭐야? 필립 얘 나 좋아하는 건가? 필립, 뭐야, 카덴 그 자식 어디 있어? 필립, 하지 마. 다 내가 잘못해서 그런걸. <laughs> 릴리, 넌 정말 착해서 탈이야. 설령 네가 뭘 잘못했더라도 여자를 울리다니. 카덴 이 자식, 내가 절대 가만 안 둘 거야. 필립, 너 정말 멋지다.